사월 이십오일 열한 시 코엑스 인터콘티넨탈 호텔 지하 일 층. 제가 거기 왜 갔냐면 팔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기술 브리핑 때문에 방문했습니다. 이름만 들어도 벌써 골이 아프죠? 기술 브리핑. 여기가 아니야. 이번 브리핑은 팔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들과 뭐 몇 가지 기술들을 국내 기자분들을 초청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소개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날 주인공은 이제 데스크탑 프로세서보다는 모바일 프로세서들이 주인공이었어요. 기억나는 몇 가지를 추스려서 여러분들께 뭐 핵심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모바일 프로세서 H 시리즈입니다. 고성능 모바일 프로세서인 H 라인업은 이전처럼 아이 파이브, 아이 세븐으로 출시되는데 새로운 친구 하나가 추가됐죠. 바로 아이 나인입니다. 커피레이크 팔 세대 모바일 라인업 중에 최상위에 있는 씨피유입니다. 모바일 프로세서 최초로 육 코어 십이 스레드 배수 제한이 풀린 씨피유입니다. 그러니까 오버클럭이 가능하다는 거죠. 최대 clock이 사 점 팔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는 뭐 어마무시한 성능을 갖고 있는데, 이게 이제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평상시에도 계속 사 점 팔 기가헤르츠로 clock이 유지되는 건 아니에요. 인텔 Thermal Velocity Boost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씨피유의 온도와 충분한 전력이 공급될 때 부스트되는 방식이에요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아이 나인뿐만 아니라 이번 커피레이크 팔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들은 코어가 두 개씩 늘어나면서 어, 그만큼 성능 향상이 뭐 크게 이루어졌죠. 아이 파이브, 아이 세븐 할 것 없이 동일한 외장 그래픽을 적용한 상태로 게이밍은 약 사십일 퍼센트, 영상 편집은 최대 오십구 퍼센트 가까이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두 번째도 모바일 프로세서 U 라인업입니다. 저전력 모바일 프로세서죠. 보통 휴대가 간편한 얇은 노트북에 들어가는 씨피유라고 아마 대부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저보다 전문가분들은 더 많으시니까. 변화점이라 한다면 역시 코어 수가 증가됐고 뭐 기존 내장 그래픽보다 향상된 아이리스 플러스 그래픽이 적용됐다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기술이었습니다. 기업용 프로세서 팔 세대 코어 V 프로 시리즈의 간단한 소개가 이어졌고요. 스토리지 가속 장치인 옵테인 메모리와 팔 세대 코어가 결합된 플러스 시리즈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. 현장에서 옵테인 메모리가 적용된 뭐 게이밍 노트북 한 대와 적용되지 않은 한 대, 총 두 대를 활용해서 윈도우 부팅, 문서 작업, 게임 로딩 속도를 시연해 줬는데요. 저는 실제로 처음 봤어요. 옵테인 메모리가 적용된 제품을. 실제로 그 정도의 차이를 보여줄지는 몰랐는데 생각보다 그 갭 차이가 굉장히 컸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도 데스크탑용으로 구입할까 했는데 저는 육 세대 코어라서 지원하지 않더라고요. 당연히 메인보드도 옵테인 메모리를 지원하지 않고. 저는 좀 기다렸다가 이 팔 세대 씨피유와 또 이 세대 옵테인 메모리가 출시되면 그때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. 행사장 내에는 팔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들이 탑재된 일곱 대의 게이밍 노트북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역시 아이 나인이 탑재된 엠에스아이의 게이밍 노트북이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포케이 해상도에 배틀그라운드가 풀옵션으로 한 삼십 프레임 이상을 뽑아주더라고요. 더 오랜 시간 써봤어야 되는데 워낙 짧은 시간 동안 만져봤기 때문에 사실 이렇다 할 평은 내리기가 조금 애매한 것 같고요. 어, 여하튼 이번 브리핑을 정리하자면 인텔이 이전 세대들보다 확실히 파워풀해진 다양한 CPU 라인업을 준비했다는 겁니다. 그만큼 소비자들의 선택폭이 넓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. 제 경우에는 구형 씨피유를 쓰고 있는데, 어, 이제 진짜 바꿔줄 때가 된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 팔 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들이 탑재된 데스크탑, 노트북들이 얼마나 또 멋진 활약들을 보여줄지 큰 기대해보면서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한마디 또 외쳐야죠. 게이밍 and 게이밍 and 인텔 코어 아이 세븐. 이제 아이 나인으로 바꿔야 되나? 게이밍 and 인텔 코어 i9. 어, 이거 뭔가 좀 이게 입에 안 붙는데요? 아이 세븐이 더 착 달라붙는 것 같아요. 오백이에요? 오백? 아, 오백만 원. 정확히 오백만 원인가요? 사백구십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? 오백이에요? 아, 오백만 원. 오백만, 오백만 원이랍니다. 오백만 원이라도 못 써요.